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요즘에 그 이일오오일칠이 확 쌓였다가 지금 물건이 다 빠져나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일오오일칠을 지금 구하러 다니라고 항해를 하고 있는데, 오늘 거래처에서 피렐리타이어 피제로 티엠 올시즌, 이거 다들 아시죠? 이일오오오일칠 하나 둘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갖고 왔습니다. 어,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오늘 굉장히 좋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방 팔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영상을 이렇게 찍어 놓는 거는 많은 분들이 보시고 iindangsa <laughs> 기억해 주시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타이어 트레드 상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좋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좋습니다. 어디 편마모지거나 뭐 소리 나는 타이어도 아니고요. 뭐 충분히 어, 오래 쓸 수 있는 타이어죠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일오오오일칠 이거 같은 경우 이십이 년 여덟 번째 주 피제로 티엠 올시즌 사계절용이죠. 그 다음에 그 피렐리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<clears throat> 이일오오오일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피제로 티엠 올시즌 이십이 년 여덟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어, 타이어 뭐 저 뭐 아 힘들어. 날씨가 지금 삼십일 도 정도 됐어요. 날씨가 미쳤죠. 지금 요새 유월 중순밖에 안 됐는데, 어, 각설하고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오만 원 해서 두 개에 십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금방 나갈 것 같아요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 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언제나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